퀘스트바를 샀을 때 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이에요. 여러 가지 맛을 한꺼번에 맛보고 싶다거나 덜 좋아하는 맛이 있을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사면 좋아하는 맛도 있고 가끔 음, <laughs> 이 맛은 샀다가 후회하고 그 후회한 거 잊어버릴 때쯤에 꼭 다시 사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먹냐면 요거를 삼 등분 해서 이렇게 해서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도 덜 질리고 다이어트 할 때 좀 여러 가지 맛을 먹게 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랩에 싸서 냉동고에 넣어놓고 필요할 때 가방에 가지고 나가고 있어요. 음, 그냥 욕심이죠. <laughs> 좀 더 다양하고 맛있게 먹고 싶어요. 따뜻한 차랑 같이 먹으면 딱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열두 조각으로 나눠서 먹으면 천천히 좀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따뜻한 차랑 단백질 다양하게 먹기.